안녕하세요. 삐까뿡입니다. 제가 다이어리 꾸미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늘 수일코 수원 일러스트 코리아에 오픈런을 다녀왔습니다. 여기 엄청 많이 쌓여 있는데 하나씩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기억력이 조금 안 좋아서 어디서 샀는지 뭔지 까먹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기억을 살려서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먼저 햄리, 햄리님입니다. 여기서는 뽑기를 뽑기를 했어요. 뽑기를 해서 제 기억에 삼 등! 삼 등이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팔로우 덤도 받았고, 이거는 아마 구매 덤인 것 같은데 구매 덤도 받았고, 이거는 명함이에요. 명함도 받았어요. 그래서 스티커 하나랑 마테 하나를 이렇게 고르는 거였는데요. 마테는 어떻게 뜯어서 보여드리지? 디자인이 요렇게 생긴 친구입니다. 귀엽죠? 이렇게 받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어디였더라? 여기서도 뽑기를 했네요. 뽑기랑 이 마테 하나를 아마 샀던 걸로 기억합니다. 마테 하나랑 이거는 팔로우랑 아, 해피해피무님, 해피해피무 작가님이었네요. 그래서 이거 뽑기를 해가지고 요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건데 노란색, 노란색 원숭이 친구 핀배지를 했어요. 핀배지도 엄청 많이 꾸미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핀배지가 없어서 이번에 좀 많이 얻게 됐어요. 이것도 이렇게 종류별로 놔야겠다. 여기는 또또프렌즈, 또또프렌즈에서 아이고, 뭐가 이렇게 많아? 귀여운 봉투와 함께 어, 모조지! 모조지랑 이건 라벨지 잘라서 쓰는 거. 그리고 이것도 모조지. 아, 이거는 팔로우 덤으로 아마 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여기서는 모조지 팩을 두 개를 샀어요. 모조지 팩 요렇게 생긴 거고 이것도 귀엽죠? 모조지는 많이 있어도 좋은 것 같아요. 사도 사도 더 사고 싶은 게 모조지 같아요. 그 다음은 여기는 어딜까요? 디어 마이 하 작가님. 여기가 세 개에 만 이천 원이었어요. 키스컷이랑 다이컷 상관없이 세 개에 만 이천 원이어서 이렇게 모양 이렇게 생긴 거 새 친구를 이렇게 샀습니다. 요거 두 개는 키스컷이고요. 요거는 마테예요. 귀엽죠? 여기다 두고 여기서도 뽑기를 했어요. 뽑기 중독이어서 <laughs> 여기 일단 이제 덤으로 주신 거 이렇게 덤 여기다 두고 여기서도 뽑기를 해서 받으실 스티커입니다. 요것도 여기, 요건 여기다가 요거는 사부작 클럽 사부작 클럽 가서 제 팔로우랑 어 그냥 가서 뽑기 해서 주신 거 이거 덤이고 요거를 핀 버튼 뽑기를 했는데 막 상품이 여러 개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아무것도 없는 핀 버튼도 있을 수 있다 했는데 하필 또 딱 그, 그게 걸려서 이 많고 많은 종류의 친구 중에 저는 요게 지금 나왔거든요. 근데 상품도 없는 핀 버튼이었다. <laughs> 그러니까 꽝이, 꽝이 걸린 거죠. 그런 꽝이 걸렸다. 꽝이, 꽝도 나왔습니다. 요거는 아, 요거 하나만 샀는데 어디였는지를 모르겠네요. 요것도 아마 뽑기로 제가 산 거였거든요. 뽑기에서 오 등인가가 아마 이 떡메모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라서 요걸 골랐는데 어디 건지 까먹었어요. 어디 걸까? 아무래도 페어를 가다 보면은 원래 살려고 하는 작가님들이 아닌 새로 오신 분들이나 그동안 내가 몰랐던 그런 작가님들도 거기서 찾아뵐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르는데도 막 사다 보니까 어디였는지 까먹었어요. 요거는 지리 작가님이었고 여기서 음! 이렇게 해주셨구나. 요대로 붙이라고. 아, 너무 귀엽다. 지리 작가님이시고 요거 글씨 붙여보려고 샀어요. 이게 색깔별로 무지개로 있는 거라서 아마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여기다 둬야겠다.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숫자 스티커. 겨울이 되니까 곧 파란 색깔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 두고 다음에는 아, 모야 팩토리, 모야 팩토리님에서 샀네요. 모야 팩토리님, 아, 이게 덤인가봐요. 덤으로 보조지를 주셨네요. 이거는 팔로우랑 아마 구매 특전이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구매했는데 그냥 주신 것 같아요. 제가 요거 안 샀는데 저 요거 두 개만 샀거든요. 요거, 요거랑 요렇게 생긴 거. 요거는 딸기처럼 생겼고 요거는 네잎클로버예요. 요거 두 개가 다 단종 예정이라고 하셔서 아마 할인을 하셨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싸게 샀습니다. 제가 제가 많이 없어가지고 다꾸를 제대로 된 걸 열 판도 안 했거든요. 지금 완전 다꾸 초보기 때문에 요런 기본템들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할 때라서 마테를 조금 본다고 했는데 마테를 많이 샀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푸키큐티님. 제가 푸키큐티님 부스를 두 번 갔어요. 처음에는 그냥 한번 뽑기를 하러 갔고요. 요거 처음 뽑기 한 번 한대 한 번 처음 했어서 그때는 오 등이 나왔습니다. 오 등이 나와서 요 핀배지 빤쭈 토끼 <laughs> 빤쭈를 쓴 토끼 빤쭈 핀배지를 하나 골랐었어요. 그랬는데도 이렇게 많이 덤을 주셨네요. 헉, 이거는 잘라 쓰는, 잘라 쓰는 스티커예요. 너무 귀엽다. 겨울이 오니까. 요거가 아마 팔로우 스티커 덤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요거는 어, 엄청 많이 주셨네. 그냥 다, 다 그냥 스티커예요. 그냥 다 쓸 수 있어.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그랬는데 제가 마지막에 딱 이천 원이 남은 거예요. 이천 원이 남았는데 어디 갔지? 이천 원이 남았는데 아, 뽑기를 그냥 한 번 더 하고 싶다. 어디 갈까? 어디 갈까? 계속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제 푸키큐티님 부스를 한 번 또 갔어요. 근데 거기서 무려 이 등을 뽑아버린 겁니다. 이 등을 뽑아서 거기서 이제 스티커 세 개를 고르라고 하셨거든요. 스티커 세 개랑 핀배지 아무거나 해서 이렇게 총 스티커 세 개, 핀배지 하나. 이 귀여운 핀배지는 여기다 둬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골랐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이 살짝 여기는 그 슈가펄이라고 하나요? 약간 미세하게 펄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들어가 있어요. 어, 여기도 들어가 있어요.
펄들이 다 미세하게 들어가 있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요. 사과가 올해 유행이었잖아요. 다꾸 유행. 전 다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런 거 빠삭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과랑 이제 겨울이 와서 이런 천사 다꾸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골랐습니다. 저희 이번에는 인물 스티커를 많이 안 샀기 때문에 약간 모조지랑 이런 거 위주로 샀어요. 요거는 명함, 푸키큐티님 명함이었고 아까 주셨던 덤들이 그대로 또 들어가 있네요. 제가 두 번 가는데 두 번이나 주셨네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 다음이 아, 여기는 모서리. 모서리 작가님. 여기서는 마테 두 개를 샀어요. 제가 마테가 많이 없어가지고 겨울이 또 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마테에 또 이렇게 살짝 그레이 톤 마테. 약간 요새 무채색 다꾸도 조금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샀고요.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습니다. 덤으로 주신 짜장면이네요. 짜장면. 짜장면 귀엽다. 짜장면 맛있겠다. 여기는 어스쿱 오브 피. 네, 여기를 제가 제일 처음 갔습니다. 여기를 가서 사면은 그 단종마테였나? 단종마테를 덤으로 하나를 더 주신다고 그때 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갔는데 요거네요. 요렇게 하트 키스컵 같아요. 이렇게 다 떨어지는 건가? 아닌가? 아, 아니다. 다 붙어있네. 요 하트 이런 걸 다이컷이라고 하나? 어쨌든 하트 문양이 이렇게 있는 마테를 덤으로 주셨네요. 신상 요거 투명인데 그 붙어있는 걸 보고 샀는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요게 안 살 수가 없어서 이 음표도 지금 요새 유행이잖아요. 그 높은 음자리표랑. 그래서 요 친구 마테 하나 샀고요. 그다음에 모조지팩을 엄청 많이 사들고 왔습니다. 모조지팩 이렇게 롱롱한 거 세 개. 디자인도 너무 귀엽죠? 롱롱한 다, 롱롱한 걸로 세 개. 그 다음에 요거 짧은 걸로 하나. 음표, 요것도 음표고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네요. 집 세 개, 음표 하나, 식빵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요거는 피아노. 그래서 어스크보브 피 이렇게 명함까지 해서 덤으로 주셨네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아, 요것도 뽑기를 했어요. 지옥상점, 지옥상점이네요. 지옥상점 제가 뽑기를 했는데 지옥상점이 오 등이 오 등이 모조지팩 두 개, 아니 모조지팩 하나씩이었어요. 그래서 갖고 싶은 모조지팩이 두 개가 있어서 일부러 뽑기를 두 개를 했는데 너무 잘 나와 버린 거예요. 뽑기가. 삼 등, 사 등. 정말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제가 고른 게 실 스티커 랜덤, 이게 삼 등 경품이고, 그 다음에 제가 하나 고른 거, 그 다음에 이거는 그래서 모조지팩을 추가로 제가 돈을 주고 따로 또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스티커팩이라는 좋은 당첨이 될 줄 몰랐어가지고 모조지를 원래 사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구매를 따로 했고요. 요거 이렇게 요거는 한 장, 한 장이고요. 이거 사 등 경품 한 장, 그다음에 삼 등은 랜덤팩 네 개라서 제가 한번 어, 뭐 있는지 못 봤어서 그때 현장에서도 지금 한번 봐볼게요. 뭐가 있는지. 아, 이거 너무 귀엽네요. 이거랑 이거랑 락스타, 소나기 이렇게 네 가지가 있네요. 너무 귀엽다. 다 세 개 다. 요것만 봤거든요, 처음에는. 요것도 원래 고민했었는데 여기 팩이 있길래 딴 거를 골랐는데 너무 좋게 중복 없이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이 다꾸 나잇이 너무 귀엽다. 근데 저는 다꾸 나잇을 할 다꾸 친구가 없기 때문에 혼자 해야 되지만 어쨌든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요거 모조지 두 개를 덤으로 주셨고요. 요거는 칼선이 없는 그냥 판 스티커인데 이것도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요거 잘라서 쓰면 될 것 같아요. 곧 겨울이라서 요렇게 또 정말 잘 맞고 귀여울 것 같아요. 요것도 받았습니다. 여기 덤은 요쪽에. 그 다음에 여기 코카콜라님, 제가 트웬티 통판으로 이제 다꾸 첫 정말 이제 해야겠다, 나 다꾸 정말 진짜 할 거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을 때 처음으로 제가 트웬티에서 한 오만 원어치였나 사만 원어치였나 이렇게 한 묶음을 산 작가님이 코카콜라님 작가님이에요. 너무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이번에 그래서 신상도 또 가서 샀습니다. 이렇게 모조지팩 열여덟 장이 총 있는 모조지팩도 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 모조지팩이랑 또 디자인 비슷한 조각복 마테도 샀어요. 이것도 너무너무 귀여운데 제가 마태 스크랩을 <laughs> 잘 할 줄 몰라서. 그다음에 요거는 명함, 명함 주셨고요. 그다음에 요거 이렇게 세 친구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팔로우도 그때 보여드렸는데 팔로우 이벤트가 있었나 없었나 기억이 잘 안 난다. 이벤트를 하시는 분도 계셨고 아닌 분들도 계셨어가지고 아닐 수도 있어요. 어쨌든 덤으로 이렇게 세 장 주셨고, 이 모조지, 칼선 나 있는 이 귀, 귀여운 모조지도 덤으로 주셨어요. 너무 귀엽다. 여기가 아 여기 써있어요. 납객, 납겜달, 납겜달 작가님이라는 곳이고, 여기도 지나가다가 이제 뽑기를 제가 했어요. 뽑기를 인스타 팔로우로 하면 뽑기를 한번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해서 참여를 했는데 제 기억에 아마 삼 등인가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스티커를 두 개 고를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요렇게 제가 보면은 약간 핑크 계열하고 블루 계열을 자꾸 짚게 되는 것 같아요. 요 라인을 다꾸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할 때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 친구도 뽑기로 덤으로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유르 작가님. 유르 작가님은 특이하게 요 지퍼팩에 담아주시더라고요. 요것도 직접 만드신 지퍼팩인데 나중에 뭐 다꾸템 보관할 때도 여기다가 하라고 하시면서 주셨는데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 큐알코드 있는데 요거 하면 이제 유르 작가님 홈페, 홈페이지를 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엄청 친절하시고 약간 장난기도 넘치시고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정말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덤 스티커를 담아주셨다고 했거든요. 요거 붙여볼게요. 봉투도 너무 귀엽다. 음. 요렇게. 아, 잘라지는 조각, 조각 모조지. 조각 모조지랑 요렇게 만 원, 제가 만 원어치를 샀기 때문에 만 원 특전으로 이렇게 사진을 주셨네요. 이것도 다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아, 약간 반투명, 반투명이야. <laughs> 어우, 신기하다. 요거는 아마 그냥, 어, 그냥인데 요거는 반투명이네요. 어, 신기하다. 아, 모조지 너무 귀엽다. 덤 이렇게 주셨고, 요거는 모조지 두 장씩 들어있는 건데 총 다섯 장을 구매하면 만 원에 구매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오프라인에서만 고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온라인에서는 랜덤인데, 그래가지고 저는 약간 이렇게 신상 위주로 해가지고 골랐어요. 요거 닌텐도가 있는 거예요. 닌텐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영수증이랑 요거 겨울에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말풍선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딜까요? 해피냥데이였던 것 같아요. 해피냥데이. 왜 아무것도 없지? <laughs> 이게 한 장에 오백 원으로 구매를 할 수 있어가지고 그때 두 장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여기에 덤 모조지랑 인물 스티커랑 이렇게 잘라 쓰는 덤 종이를 하나 더 주셨어요. 너무너무 정말 많이 주셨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정말 모조지 너무 귀엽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갔던 데는 영희입니다. 영희 부스를 갔고 봉투도 너무 예뻐서 아 이것도 다꾸에 꼭 써주고 싶네요. 봉투가 너무 예뻐서. 영희 부스에서는 제가 요 스티커 하나를 샀어요. 보니까 뒷대지에도 이렇게 다 칼선이 들어가가지고 다 쓸 수 있더라고요. 너무너무 모조지를 같이. 그래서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어요. 사실 여름을 다 가긴 했는데 여름이 남캐 인물 스티커를 요새 엄청 좀 끌려하고 있거든요. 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사고 싶어서 사야지 했던 데인데 여튼 저렇게 샀고 요거는 덤으로 주셨네요. 요것도 칼선 다 들어가 있는 모조지랑 아 요것도 애기 캐릭터네요. 영이 해가지고 요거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콩떡 상점. 콩떡 상점에서는 제가 모조지를 팩을 두 개를 샀어요. 모조지 팩. 요거는 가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빵을 샀네요, 제가. 내가 샀나? 빵을 샀나? <laughs> 아닌가? 가방만 샀나? 빵, 빵도 샀겠지? 해서 덤을 이렇게 주셨네요. 이거는 너무 귀엽다. 이것도 칼선이 들어가 있네요. 이거 모조지랑 제가 빵을 샀나 봐요. 왜 빵을 샀지? <laughs> 가방은 제가 고른 기억이 나는데 빵을 왜 샀을까? 빵을 좋아하지도 않거든요, 저는. <laughs> 뭐 있으면 잘 쓰겠죠, 모조지. 아이고, 엄청 쌓였네. 그 다음에 요거 한번 까볼게요. 귀여운 고양이가 있는, 아이고, 여기는 폼폼님입니다. 폼폼님. 아, 너무 귀여워요. 메리 크리스마스 카드가 있네요. 요것도 다꾸에 쓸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 덤으로 주셨고, 요것도 아까 붙어있었던, 붙어있었던 <laughs> 귀여운 고양이 친구도 덤이네요. 두 개를 뽑기를 해서 사 등, 오 등이 나와서 두 장이랑 한 장 이렇게 해서 총 세 장을 고를 수 있게 돼가지고 요렇게 세 장을 골랐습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 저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저 같아서 오늘 진짜 오늘 꼭 다꾸를 한다면 요 스티커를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소비 그만. 앞으로 쇼금입니다. 진짜 너무 많이 써가지고 탕진했어요, 탕진. 그 다음은 여기 어딜까요? 아! 여기는 시즌스토리님입니다. 시즌스토리님. 이것도 모조지네요. 이것도 아마 팔로우 모조 덤으로 주신 모조지였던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두 친구를 샀습니다. 정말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금흑이지 않습니까? <laughs> 금흑은 공식 아닙니까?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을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요거는 꼭 한 판에 두 친구를 다 붙여서 다꾸를 꼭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두 친구를 같이 샀어요. 그 다음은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는 아! 마법사 고향 상점입니다. 여기서도 아! 아, 너무 귀여운 어! 너무 귀여운 포스터를 주셨어요. 매거진. 이것도 다꾸에 써줄 수 있겠는데요? 너무 귀엽다. 여기서는 제가 모조지 한 팩을 샀습니다. 모조지 디자인은 요렇게 생겼어요. 다른 것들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잘 쓸 수 있는 디자인이 요거인 것 같아서 요걸로 샀습니다. 모조지. 그리고 요게 덤으로 온 것 같아요. 인스타 팔로우 하면은 요거를 주신다고 했거든요. 그림이 좀 여러 가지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뭐 한, 한 친구를 고르면 된다고, 이거 사원증으로도 쓸 수 있다고, 잘라서 쓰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 친구를 골랐어요. 손조아, 닉네임이 조아래요. 저는 흑발캐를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 귀여운 칼선이 나있는 스티커, 그다음에 십일월 달력 스티커, 요거는 아 다꾸 요거 모조지, 작, 작은 조금 작은 모조지 하나를 덤으로 주셨어요. 요거는 어 또 매거진이네요. 요것도 뭐 잘라서 다꾸를 한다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너무 귀여운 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아쿵문구 마지막이네요. 아, 요것도 너무 귀여워서 요 포스터도 꼭, 요 봉투도 꼭 다꾸에 써주고 싶네요. 여기서는 키스크 소분팩을 하나 샀고요. 소분팩이 엄청 귀엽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까지가 한 세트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너무 귀여운 친구들을 샀고요. 그리고 요 뽑기, 제가 뽑기를 중독이어가지고 뽑기를 또 하나를 했어요. 그랬는데 아마 오 등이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오 등은 스티커 하나를 고르는 거라서 요 귀여운 쿵떼지, 쿵떼지를 골랐습니다. 데이지 친구. 요 데이지 친구를 골랐어요. 여기도 미세하게 펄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귀엽네요. 데이지. 그리고 요 명함이랑 칼선 들어가 있는 캐릭터 스티커. 요것도 명함이네요. 그리고 덤 스티커 두 개. 아, 요거는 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샀어요. 돈 주고. 제 돈, 제 돈 재산으로. 이렇게 생긴 귀여운 모조지를 샀습니다. 요거는 제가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가 덤이에요. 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나가면서 받은 다른 작가님들의 덤이네요. 그렇게 이렇게 해서 총 십이만 원어치를 구매를 했습니다. 정말 정말 재밌었고 다꾸를 열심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